네, 한국전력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고민을 해결하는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한국전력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올해 유월달 매집이 크게 들어와주면서 상승으로 이끌었고 팔월달에 매집이 한 번 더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고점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올랐지만 주가를 조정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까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 그래서 지금 좀 괜찮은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겁먹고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진입 못하셨던 신규분들과 기존의 물량들을 가지고 계셨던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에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릴 거고, 오늘 매수 시점부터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릴 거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을 해볼까요? 자, 차트에 보시면 제가 분홍색 선 하나를 그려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인데요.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모여있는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현재까지 이 구간에 물량이 많이 모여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래서 이 선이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는 현재 삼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이라는 것 자체가 세력들이 물량을 사서 모은다는 뜻이죠. 결국엔 매집이 들어간 자리에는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터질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 세력들이 백만 주를 매집했다라고 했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을 매집했는지 당장은 알지 못해도 결국 이 백만이라는 숫자는 그대로 거래량 차트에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면은 결국 반등이 나오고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를 지난 과거에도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세력들이 장기간 개미들을 털면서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세력들은 결국 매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개미들을 이렇게 털어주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매집을 해주면서 평단가 라인을 뚫고 상승으로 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건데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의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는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제 정보 싹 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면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와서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올해 유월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팔월 달에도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거래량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는 것을 거래량으로도 보여주고 있지만 주가는 이렇게 조정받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아직 세력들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세력들도 세력들 평단가 밑으로 더 빠지게 되면은 결국 세력들도 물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당연히 안 만들려고 하겠죠. 그래서 앞서 말한 것처럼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더라도 세력들은 결국 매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가를 조정해주고 횡보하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 게 아니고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구독자님들과 세력들의 평단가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는 타점을 잡아드리고 함께 진입을 할 건데요. 근데 어차피 상승할 건데 왜 지금 안 잡고 돌파할 때 잡냐 이상하게 생각하실 텐데 영상 후반에 제가 왜 돌파할 때 타점을 잡자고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한국전력 이 종목 지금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번에 평단가 라인을 뚫고 반등을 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바뀌면서 팔월 고점이었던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반등을 하면서 돌파를 해줄 텐데, 자, 그럼 이제부터 나올 상승 우리가 대비하면서 전부 수익으로 다 쓸어 담아 볼 거고, 정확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도 제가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번 차트 챙기지 마시고 본업 잘 챙기시라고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매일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매수 타점과 상승이 나왔을 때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는 거래량이 터졌을 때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면서 매매 타점 전부 대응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랑 함께 타점들 잡아서 매매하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이번에 제가 한국전력 매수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건데요. 저희의 목표는 항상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세력들이 언제 매집과 매도를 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려야 하는데, 이런 자리를 준다고 해도 우리가 실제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매 타점 문자 챙겨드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런 매매 전략들 챙겨드릴 겁니다. 일단 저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큼은 손해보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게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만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일일이 문자 챙겨드리는 이유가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면은 영상을 보시고 나서 늦었다고 댓글을 적어주셔도 제가 어떻게 해결을 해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미리 타점 신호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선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일같이 매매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결정적으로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상승이 나왔을 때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마찬가지로 정확한 가격 딱 잡아서 문자를 전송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저 좀 유명하게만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저는 만 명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유명해져서 많은 인지도를 쌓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저의 구독자가 되어 보신다면은 구독자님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제 번호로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줄 시점부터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거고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구독자 되는 법 엄청 간단하죠? 지금부터 구독자님들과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문자만 꾸준히 받아보신다면은 실제로 뭐 시장을 계속 실시간으로 쳐다보고 있을 필요도 없고 하락이 있는 날에도 겁먹을 필요 없이 그냥 편안하게 안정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는지, 그리고 이게 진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보가 맞긴 맞는지 사실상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확인을 해보고 판단하는 게 맞기 때문에 제가 잠깐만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 설명을 한번 좀 해드리고 후반부에 중요한 핵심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올해 팔월 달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번 팔월이죠. 팔월 오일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만 보시더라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제가 팀 채널에 있을 때 찍었던 영상이었는데요. 제 번호 그대로죠. 자, 팔월 오일자 영상이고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이때 영상에서도 오만 오천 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많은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팔월 오일 저점 구간 사만 팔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매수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주중으로 한번 눌리는 시점이 오는데 그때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해야 한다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진입을 놓치신 분도 문자를 급하게 주셨는데요. 결국 팔월 십일일에 눌리는 순간 저점 사만 구천 원대에서 매수 진입을 하셨고, 그렇게 진입을 못하셨던 구독자분들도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저점 구간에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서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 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저점이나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매도를 하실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누구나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요. 또 한번 보시면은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자는 이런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팔월 이십팔일자 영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세력들의 평단가 만 삼천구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 구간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 주 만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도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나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을 잡아갈지 예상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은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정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한국전력 호재가 많이 나왔죠. 한국전력은 정부 정책 방향과도 일치하면서 해상풍력과 재생에너지 확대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디씨 배전망 전환으로 전력 손실을 줄이면서 효율성을 높이는 구조적 혁신이 진행 중인데요. 그리고 해외 진단 솔루션 및 설비 사업 진출로 글로벌 시장에서 수익 다각화가 가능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로 인해 대규모 인원 충원을 해주면서 조직 실행력 강화를 해줬고 성장 기반을 더욱 단단히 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물며 한국전력은 원자력 발전 및 에스엠알 쪽 테마 연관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렇게 개미들을 장기간 계속 털어내주면서 힘을 모아줬고 지금도 주가를 이렇게 조정해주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세력들의 평단가 밑으로 한번 찍고 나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물량을 쓸어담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이 다시 한번 들어올 텐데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왜 돌파할 때 잡냐 이상하게 생각하셨을 텐데 위로 올라가겠지만은 여기서 잡았다고 했을 때 대부분 매물대를 이탈하면은 반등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고 이 과정에서 위협적인 음봉이 나오면 우리가 싸게 잡았지만은 내려가는 과정에서 공포감을 느끼면서 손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손해보는 타점들은 잡아드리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매하시려면은 세력들의 평단가 위로 올라가는 시점에 잡아야지만 손실 걱정 없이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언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본업에 집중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일 차 목표가는 팔월달 최고점이었죠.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까지는 홀딩을 할 거고, 여기까지 반등이 나오면은 이제 완전 상승 추세로 이어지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그런 타점들을 공략해 나가면서 이제는 최고점을 뚫는 순간 어디까지 상승할지 솔직히 저도 예상이 안 가기 때문에 저는 무턱대고 목표가를 높게 잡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시점에 매도 타점 마찬가지로 잡아드리면서 우리는 십만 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